나야 검.
봄바람 다시 처음부터 시작. 나비야 시작.
어, 파란 차.
파란 차 진짜 파란색 차가 있네.
어디?
저기 준서 앞에 옆에.
아, 저기 택시 앞에?
어, 파란색이지?
어. 우리 앞에서 안 지는 조금 파란이 있네.
어, 그러게. 남색이다. 우리 앞에는. 시작.
어디? 간
앞에. 우리 앞에는 남색.
어디?
우리 앞에는 남색. 저건 남색이야.
그러네.
음.
파란 차. 어, 저기 또.
어, 촛불. 우린 계속 앞으로 갈 거야. 다른 차도 다 그렇게 돼. 저 택시만 아니고.
준이 또 노래 불러줘. 시작. 나비야, 나비야, 이리.
그만.
<laughs> 그럼 준이가 해줘.
자.
그럼 준이 그 노래 해줘. 자장자장 준수 준이 이거 해줘.
어.
싫어? 노래 안 할 거야?
응.
왜?
나 그냥 갈 거야.
그냥 갈 거야?
응.
알았어.
민혁이가 못 가본 길이야.